네, 삼십 장입니다.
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.
다시 처음으로 갑니다. 내 안에 사는 이,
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. 나의 왕, 내 노래, 내 생명 또 내 기쁨, 나의 힘, 나의 것, 내 평화, 나의 주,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.
네, 가사가 너무 좋죠. 네, 다시 한 번만 다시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. 네.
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.
내 안에 사는 이,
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. 나의 왕, 내 노래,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
유익함이라, 유익함이라,
유익함이라.
네, 주찬양 백삼십팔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. 백삼십팔 장입니다.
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 여호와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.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.
네, 아멘. 주찬양 육십이 장입니다. 새롭게 하소서. 육십이 장입니다.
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살리신 주 보라 새롭게 된 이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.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. 새롭게 하소서. 새롭게 하소서. 새롭게 하소서. 늘 새롭게 하소서.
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.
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살리신 주 보라 새롭게 된 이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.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. 새롭게 하소서. 새롭게 하소서. 새롭게 하소서. 늘 새롭게 하소서.
네, 아멘. 주찬양 삼십일 장입니다.
아멘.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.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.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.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.
사 절입니다.
내 영혼에 희락 있고 큰 소망 넘치네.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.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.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.
아멘.
아멘.
안녕하십니까. 예. 어, 일월 이십일일 어, 하나님 나라 두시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그런데 저 뒤쪽에 계신 분들 앞쪽에 빈자리로 좀 와주시면 말씀하시는 분이 훨씬 편합니다. 예, 예. 시선이 분산되면 이 불안하니까 요 뒤쪽에 계신 분 될 수 있으면 앞쪽에 오목하게 모여 있으면, 예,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아마 말씀하시는 분이 훨씬 편하게 듣기도 하고 또 집중력도 높아집니다. 예. 오늘 그 하실 말씀이 어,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, 제가 어, 오늘 이 말씀이 하도 하도가 아니고 우리가 오랫동안 많이 들어왔는데 과연 이게 무슨 의미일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이 말을 예수님이 하셨지 않습니까? 들으세요, 들어. 저 집중하시고. <laughs> 예, 먼저 땡겨 하겠습니다. 말씀 다 하셨습니까? 예. 아, 예, 훨씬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드십니까? 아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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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좀 데리고 오시죠. 오는 바람에. 혼자 모셨습니다. <laughs> 예? 예? 예, 그렇게 하세요. 예. 예. 예, 그 둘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좀 하시면 집중력 있게 좀. 그렇게 흩어져가 들으니까 나중에 간증할 시간이 되면 무슨 들은지도 모르고 이상한 소리하고 하는 거예요. 예, 빨리 좀 당겨가도록. 예. 당길 때까지 시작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. 예.
어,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, 제가는 오늘 들을 때 이 새 포도주는 예수 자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우리가 그 당시에 예수님이 왜 받아들이지 못했느냐 하면 아마 이 새로운 개념이 없, 전통적인 개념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당시에 모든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. 이게 오늘 아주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간증도 기대되고 새로운 개념 안에서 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